토토 아버지.
맨날 내가 누워있을 때만 찍는 거지?
너가 맨날 누워있으니까 그렇지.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곰탱인 줄 알겠네.
<laughs>
아주 그냥 누워있을 때만 찍어. 아주 나 밤까지 설거지 열심히 하고 뭐 네.
진짜 뻥아치고 여보는 누워있거나 골프장 가거나 둘 중에 하나야, 영상 보면.
열심히 일한 사람을 이렇게 쉴 때 쉬어줘요.
맞아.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데 드디어 저희가 두 번째 언박싱을 하는 날입니다. 얘를 언박싱을 해야 이제 토토가 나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맘마존 꾸미는 거랑 출산 가방이랑 이런 걸 다 싸기 때문에 언박싱을 오늘 무조건 해야 돼요. 근데 제가 <laughs> 만삭이 되더니 갑자기 손목이 너무 아파요. 제가 인스타에 올리니까 어떤 엄마분께서 너무 뭔가를 많이 해서 그런 거니까 움직이지 말아라, 손목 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은 모두 충충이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건 충충이를 시키려는 게 아니고요. 진짜 손목이 아파서 그래요, 여러분. 충충이가 가지고 와서 열면은 내가 그게 뭔지 한번 볼게. 우와! 짜란! 여보, 손목이 나갈 것 같아요. 너덜너덜. <laughs> 전 옆에서 말만 할게요.
아 예.
아, 네네네. 앉으시고요. 첫 번째 제품은 메디앙스에서 보내주신 비앤비 제품입니다. 안에 보면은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아, 스킨케어 세트. 뒤에 보면은 이것도 토토용인가 봐요. 베이비 로션이랑 샴푸 and bath 크림 들어있고, 아, 이거 그거다. 빨대컵. 이렇게 되어 있는 빨대컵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젖병. 역시 아가하면 빠질 수 없는 쪽쪽이. 얘는 hand wash, 선스프레이, 클렌저, 소독 티슈. 이거는 출산 가방 쌀 때 가져가면 되겠다. 그 다음에 각종 샘플들이 들어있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제품은 꿈비에서 보내주신 건데 이번에 꿈비에서 되게 많은 것들을 보내주셨어요. 일단 얘는 뭐냐면은 dual fan ice cool sheet. 대박! 이거 다혜가 필요하다 그랬었는데 또 토토가 여름 아기잖아요. 유모차 타거나 이럴 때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애기들 태열 때문에 쿨 시트가 있으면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진짜 혁명인 게 뭔지 알아? 짜란!
오.
여기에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응.
여기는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고
옛날에 이런 거 없으면 어떻게 키운 거야 도대체?
옛날에 부채질했지. <laughs> 이번에도 꿈비에서 보내주신 건데 사실 그 맘마존을 꾸미려면은 이 분유 포트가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이 무조건 필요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찾아보니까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어, 내가 좋아하는 화이트야. 약간 아이보리빛 나는 화이트. 짠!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신기한 게 뭐냐면은 보통은 분유 포트만 있잖아요. 근데 얘는 분유 포트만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쉐이커래요. 그래서 원래 분유를 타고 난 다음에 막 이렇게 섞어가지고 주는데 그렇게 하면 공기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여기에다 넣으면은 얘가 알아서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해가지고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죠? 이번에는 메디힐에서 저희한테 보내주신 건데 메디힐은 저번 날에도 소개했지만 매달 저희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시거든요. 짜란! 팩 보내주셨다. 이것도 제가 출산 가방 쌀 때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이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꼭 출산하고 나서 지금 다짐을 하고 있거든요. 내 피부를 다시 되돌려 놓겠다. 요거는 라엘에서 보내주신 건데 오버나이트래요. 이것도 출산 가방 살 때 가져가면 되겠다. 그 출산 준비물 필수 중에 하나가 오버나이트더라고요. 여섯 개가 들어있는 박스 네 개가 들어있고요. 오버나이트 두 개랑 super long overnight. 오, 좋다. 슈퍼 롱이래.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들어있는데 얘가 오버나이트 그리고 super long overnight. 요거는 제가 출산 가방 때 가져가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꿈비에서 온 거네. 이거는 역류 방지 쿠션 인견 쿨링 시트. 아, 그러면은 역류 방지 쿠션을 주셨나 보다, 우리한테. 요거는 이따가 제가 쿠션에 끼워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베베드 블랑이라는 곳에서 보내주셨는데 뒤에 이렇게 편지까지 써주셨어요. 짜란! 이렇게 앙증맞게 세트로 들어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토토는 정말 <laughs> 그 전에도 말했지만 몸이 마를 날이 없어요. 무조건 <laughs> 발라야 돼요. 너무 많기 때문이죠, 우리 아이는. 요거는 세제 같아요. 우와, 우와, 되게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다. 얘는 바바디토 깨끗한 섬유 유연제 코튼블랑? 얘는 세탁세제, 그리고 스쿠스쿠 로션. 우와, 굉장히 뭐가 많다. 트래블 키트랑 선크림, 스틱밤, 섬유 유연제 키트, 오일, soothing 크림, 워시입니다. 이번에는 아기띠다. 우리 집에 처음 온 아기띠입니다. 베이지 색깔이에요. 이렇게 베이지. 제가 또 요즘 베이지에 굉장히 빠져 있어서 토토 방을 다 베이지로 <laughs> 꾸며놨잖아요. 그래서 베이지를 골랐습니다. 이게 보니까 아기띠를 사용해야 엄마가 두 손이 자유롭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아기를 안은 상태에서 뭘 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아기띠는 필수인 것 같아요. 밑에 이렇게 아가의 무게를 받칠 수 있는 허리 밴드까지 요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건가 봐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층층이가 많이 쓸 거예요. 왜 대답이 없어요, 여보? 여보 토토 안아줘야지. 여보 이렇게 안고 둥가둥가 하고 다녀야지. 해봐.
어?
둥가둥가 뭐야? <laughs> <laughs> 얘는 로백틴이라는 곳에서 보내주신 거고 제가 쓰는 건가 봐요. 아쿠아 히알루토닉 에센스를 보내주셨습니다. 이것도 꿈비에서 보내주신 건데 맘마종 꾸밀 때 필수. 우와, 전동솔이야 여보.
응.
대박! 아, 요즘은 진짜 없는 게 없구나. 짠! 얘가 본체인 것 같고, 아, 얘가 받침대인가 보다. 아, 이거는 진짜 꿀템이다, 그지? 나의 손목 보호를 위한 꿀템. 서머스 코리아에서 보내주신 건데 뭘 엄청 많이 보내주셨네. 이유식 용기랑 빨대컵이랑 보냉백 뭐 이런 등등을 보내주셨는데, 아 귀여워. 색깔도 두 가지다. 핑크랑 연두색이 들어가져 있고 빨대컵. 아, 우리 토토 삥꾸삥꾸네. 아 귀여워! 여보 이것 봐요. 얘 봐봐.
오.
완전 갬성갬성.
예.
얘가 보냉 가방인가 봐요. 이유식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밖에 외출할 때 가지고 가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보냉백이 필수인데 이렇게 보냉백이 들어있어요. 옆에 주머니도 있고 양쪽에 같이 있어가지고 메고도 다닐 수 있나 보다.
응.
너무 유용한 제품들이다, 그지?
응.
다음은 블리스 베베라는 곳에서 저희한테 보내주신 건데 <gasps> 대박. 아기 헬멧이래. 그 아가들 넘어지면은 머리 다칠 수 있으니까 <laughs> 머리에 쓰는 헬멧이 있거든요? 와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얘는 신생아 빗, 그다음에 아기 빗.
머리
얘는 베이비 타올이고요.
가제.
가제 손수건. 감사합니다. 토토의 머리를 잘 보호해볼게요.
아.
이번에는 저희가 임신 축하 선물로 가장 많은 선물을 받았던 옷 브랜드가 있는데 바로 에뜨와였어요. 근데 에뜨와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토토에게 옷을 선물해 주셨거든요. 일단 요거는 뭐냐면은 이불이에요. 짠! 토토 이불도 처음이다. 귀엽다 진짜. 이렇게 생긴 토토의 첫 이불입니다.
몽실몽실하네.
음, 이 파우치는 진짜 어디 여행 갈 때 애기 옷이랑 이런 소품들 이런 데다가 넣어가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그런 용도로 써도 너무 좋겠다. 비티에스? 비티에스인 줄 알았어.
비티에스 맞아? 그냥 비티 아니야?
비티야. 이것 봐요.
이거는 머리띠.
얘는 유모차에 다는 거고, 아 얘는 딸랑이 오일이랑 로션이랑 그 다음에 멀티밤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었어요. 아, 이 안에도 너무 예쁘다. 이것 봐요, 이거. 안에 너무 예쁘지?
응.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뜨와에서 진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짠! 와! 여보! 대박이다. 우리가 그렇게 많은 선물을 받았지만 받지 않은 옷들이야. 짠! 귀여워, 귀여워. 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토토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제가 여름 아기여가지고 여름 옷만 선물을 받았는데 거의 가을 옷이에요. 토토 가을에 입히면 되겠다, 그지?
응.
토토의 첫 패딩입니다, 여러분.
패딩 맞아?
어, 패딩 아니야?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얘는 디테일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 보면은 귀가 달려있는데 여기 이렇게 에뜨와 로고도 들어가져 있고 이거 너무 예쁘다, 여보.
와.
마지막으로 토토의 베개입니다. 와, 근데 너무 센스 있으시다. 어, 편지도 있어?
응. 에, 에뜨와 이모가 보낸대.
우와, 대박. 편지도 보내주셨어요. 대박. 앞으로 토토 옷은 에뜨와가 책임진대. 와, 토토 진짜 좋겠다.
오.
근데 너무 센스 있으신 게 뭐냐면은 저희가 없는 것들을 다 보내주셨어요. 사실 이불도 없었고 우주복 이거 겨울 것도 없었고 가을 옷도 없었고 심지어 저 베개도 지금 처음 받아요. 아, 토토 부럽다 갑자기.
어짜.
<laughs> 얘가 뭔데 부럽냐? <laughs> 와, 이거 뭐야?
기저귀. 어디서 마음껏 치려라.
<laughs> 와, 기저귀! <laughs> 팸퍼스 거네.
편지도 있어.
사실 충충이의 장을 닮았으면 굉장히 큰일인 게 충충이는 직장이기 때문에 하루에도 화장실을 진짜 세네 번씩 가거든요.
거의 먹고 십 분 안에 바로 뿌직할 거야.
헤이지니님 가족의 건강한 여정에 팸퍼스가 함께하겠습니다. 사실 나 기저귀를 아직 안 샀거든. 대박. 와, 근데 진짜 많이 보내주셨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봉지를 보내주셨어. 와, 많이 들어있네. 육십이 매네. 오, 얘 한동안 싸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 새끼라 한동안이 아닐 수 있어. 잠깐 사이에 다 쓸 수 있어.
<laughs> 그러네. 최대가 열두 시간이래. 우리 그 트롤리 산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아직 아무것도 안 채웠거든요. 요 기저귀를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블리스 베베에서 보내주신 아기 욕조예요. 저 사실 아기 욕조 당근 거래해가지고 집에 가지고 왔는데 제가 막 인스타 찾아보니까 요런 게 있더라고요.
아, 바로 물이 빠지는 거구나.
와, 요즘 너무 좋지 진짜 여보. 아, 근데 얘 너무 가볍다.
신기하네.
이렇게 아기를 들지 않고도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몸을 씻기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욕조 같은 경우에는 물 이렇게 담가가지고 하는 건데 맨 마지막에는 아가를 많이 이렇게 헹궈주잖아요. 그럴 때 여기에다가 올려놓고 깨끗한 물로 헹궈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이 색깔도 너무 갬성갬성하다. 역시 유아 애기들은 장난감 말고는 다 베이지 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엄마들이 선호하니까 그런 거겠지?
음.
헹굼 욕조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아기 비데로도 가능하고 간이 바운서로도 사용이 가능하네. 수유 시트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시트.
와, 이것도 신기한, 이것도 처음 보는 거다. 이거는 꿈비에서 보내주신 멀티 수유 쿠션 힙 시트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아기를 받친 상태에서 우유를 먹일 수가 있나 봐요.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깨에 매가지고 허리에 받쳐가지고 아기를 여기다 올려놓고서 수유를 하는 것 같아요. 좋다. 나 수유 쿠션도 안 샀는데. 그지? 아! 선크림! 안 그래도 지금 메디힐에서 보내주신 선크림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선크림이랑 티트리 오일. 어, 나 티트리 성분 좋아하는데. 클렌저! 여보! 우리 집에 클렌저 없잖아.
우리
빠질 수 없는 메디힐의 팩이 들어있었어. 지금 저의 밑에는 난리가 났어요. <laughs> 아까 어디 갔지, 여보? 여보. 아! 아까 제가 소개했던 역방쿠의 이 쿠션이고요. 대박, 이거 그거다. 애기가 잘 때 이렇게 안정감이 필요하잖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속싸개를 싸주기도 하는데 그 속싸개 싸는 게 굉장히 번거로워가지고 뒤집기도 방지하고 약간 안정감 찾으라고 하는 그런 쿠션이 있는데 얘가 그거네.
뒤집.
곰돌인가 봐요. 어, 근데 진짜 다 센스 있게 다 메쉬로 보내주셨다.
음.
이것도 블리스 베베에서 보내주신 아기 욕조고요. 대박. 얘는 다리가 있어요. 뭐. 와, 이거는 진짜 저희 집에서도 쓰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약간 시댁이나 친정에 갖다 놔도 어? 너무 좋을 그거다. 왜냐면은 보통 그렇게 놀러 가면은 아기를 씻길 데가 없어가지고 맨날 엄마가 엄청 채연이 볼 때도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 어, 근데 이런 건 접이식이니까 그냥 가볍고 쓱 가져갔다 쓱 갖고 와도 되잖아.
우리 우리 때는 또랑에 데려와가지고 또랑에다 이렇게.
얘는 역류 방지 쿠션입니다. 진짜 육아하는 엄마들에게 절대로 빠지지 않는 역방쿠. 사실 저도 조카들이 다 이 위에서 크는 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침대를 사는 것보다 이 역방쿠를 먼저 구매하는 게 훨씬 실용적이라고 생각할 만큼 역방쿠 쓰는 걸 많이 봤거든요. 역방쿠가 중요한 게 이 쿠션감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 솜이 많이 들어있어야 이게 처지지 않아가지고 괜찮은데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얘를 입혀서 사용하는 건가 봐요. 너 난리 났어.
어, 이거는 꺼내면 안 될 것 같아. 나중에 못 넣을 것 같아, 다시.
진짜?
어.
요거는 아이코넥스 뽀롱 뽀롱 뽀로로에서 보내주신 뽀로로 뮤직 플레이하우스입니다. 너무 귀엽죠?
응.
사실 저는 지금이야 베이지를 제가 좋아하지만 조금만 크면은 이렇게 색깔 있는 장난감들이 많아야 엄마의 자유 시간이 굉장히 많아지더라고요. 아버님 알고 계세요? 아기가 놀아야 될 게 많아야. <laughs> 뭐지, 왜 숨는 거야? 여보가 놀아주면 되겠다, 그지?
단단해지기.
뽀로로 스물다섯 곡이랑 뭐 전화기 놀이하는 거, 배변놀이, 거울놀이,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놀이가 여기 가득 들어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에? 끝난 게 아니었어? 와!
사가라는 곳에서 애기 매트리스를 선물을 받았는데 얘는 신생아 유아 태열 topper large 사이즈인데 그 애기들 태열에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전체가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는데 사실 저는 매트리스를 하나 따로 사려고 했었거든요. 왜냐면 당근으로 아무래도 침대를 구입했다 보니까 매트리스가 아무리 커버를 씌워도 뭔가 약간 찝찝한 거예요. 요거를 선물 받아서 사가 걸로 저희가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커버도 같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열감을 내릴 수 있는 커버랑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아기 침대입니다, 여러분.
뭐, 뭐.
얘는 라비킷에서 보내주신 아기 침대인데 여러분 알죠? 토의 침대가 저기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laughs> 너무 커가지고. 근데 요거를 선물 받았지 뭐예요? 이렇게 이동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 이거 되게 설치가 간편하다.
살려주세요. <laughs>
또 우리 초보 아빠 헤매고 있죠?
어, 여기도 편지가 있어요.
오, good. 색깔도 너무 예쁘다. 오늘 받은 선물들은 다 베이지 베이지예요, 여러분. 일단 아기를 너무 아기 방에서만 재울 수가 없잖아요. 언제는 거실에서 잠깐 재울 때도 있고 아니면은 안방에서 저희랑 같이 잘 때도 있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저 당근한 <laughs> 침대가 저 토토 방으로 나오지 못해서 엄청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떡하지? 그랬는데 이렇게 라비킷에서 예쁜 이동식 침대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언박싱이 끝났는데요.
어? 응?
언박싱 후에 가장 아 그거 <laughs> 이거는 레오제님이 <laughs> 투쿨포스쿨이랑 같이 만드신 쿠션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다양한 호수에 맞는 색깔들이 들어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즘 대세는 베이지인가 봐. 다 베이지야. 아 예쁘다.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 파운데이션보다 이런 쿠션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파운데이션이 지속력은 좋지만 이렇게 두들기고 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잘 쓰겠습니다.
어, 다이어리구나.
짱이다. 다이어리도 들어있고요. 꽁 다이어리. 여보 여보 거기를 이제 <laughs> 전부 깔끔하게 치워주시면 됩니다. 오늘 또 마침 분리수거 날이어가지고 우리 충충이가 열심히 와 이제 정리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나의 목표는 이거 다 하고 맘마존 하고 왜 씨씨티비 다는 것까지가 오늘 나의 계획이었는데 이래서 만삭 때 만삭 되기 전에 하라고 하나 봐.
그래도 감사한 일이다.
레모네이드 마시고 싶어.
많이 축하받고 있어서.
그지?
응.
그래서 이제 여보가 저 박스를 치우고 예쁘게 세우면 되고 제가 지금 레모네이드가 마시고 싶은데 시원한 레모네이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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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눈, 눈을 돌리면서 얘기해? 이경규 아저씨야?
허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허리랑 레모네이드는 무슨 관계가 있지?
<laughs> 짠!
<laughs>
오늘도 영혼을 담아 세워봤습니다.
토토의 선물 한가득. 토토야, 넌 좋겠다.